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설립한 뉴럴링크에서 뇌에 칩을 이식하는 실험을 진행하는 동안 다수의 동물이 목숨을 잃었다는 비영리단체의 주장이 나왔습니다. 1일 영국 데일리메일은 미국 비영리단체 책임 있는 의학을 위한 의사회의 성명을 인용해 뉴럴링크의 실험 과정에서 양과 돼지, 원숭이를 포함해 최소 1,500마리의 동물이 사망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내용에 따르면 한 원숭이는 뇌에 마이크로칩을 심는 과정에서 10여 차례의 두개골 수술을 받았고 머리에 난 구멍은 수술용 접착제로 메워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뇌수술 이외에 팔과 다리를 절단하는 실험 과정에서 원숭이가 구토나 설사와 같은 부작용을 보였다는 내용도 공개됐는데요. 뉴럴링크는 뇌 칩을 인식한 원숭이가 뇌파의 움직임만으로 비디오 게임을 하는 등의 실험 장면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PCRM은 데일리메일에 전한 성명을 통해 동물을 대상으로 한 뉴럴링크의 실험은 안전성에 심각한 우려를 부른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2016년 말 뉴럴링크를 설립했으며 뉴럴링크는 인간의 뇌에 작은 칩을 이식해 뇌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방식으로 신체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시각장애인이 시력을 되찾거나 근육을 움직이지 못하는 사지마비 환자들의 신체 기능을 회복시키는 기술 등이 포함됩니다. 머스크는 1월 29일 자신의 공식 소셜미디어 X 계정을 통해 어제 첫 환자가 뉴럴링크 칩을 이식받았다며 칩 이식 후 신경자극이 감지됐으며 현재 환자는 잘 회복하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뉴럴링크 관계자는 동물복지와 관련한 데일리메일의 질문에 뉴럴링크는 인도적이고 윤리적인 방식으로 동물 실험을 하고 있다는 입장과 함께 해당 법률과 규정을 모두 따르고 있다고 답했습니다.